잠깐, 당신 구독해주면 안 잡아먹자. 응? 이거야, 이거야. <laughs> 어우, 스타 마피아 한번 스타크래프트 마피아 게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아까 잠깐 해봤는데 좀 신기하더라고요. 아니요, 반가워. 어떻게 하는 거지? 직업 설정 중. 마피아. 나의 직업은 마피아구만. 당신의 역할. 마피아는 마피아 게임의 핵심이라 할 수 있는 역할입니다. 마피아들의 목표는 마피아를 제외한 시민들을 죽여 게임에서 승리하는 것입니다.
반갑습니다. 예, 알았어요.
<laughs> 야, 아니요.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?
그렇게 하죠.
일단 처음 해보거든요, 거의.
갑니다. 예, 껌이지. 예, 알았어요.
야, 내 직업은 어떻게 알아? 어이, 진짜. <laughs> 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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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마피아 아닐 거야. 나 직업 어디로? <laughs>
전투 준비 완료. 반갑습니다. 껌이지. 그렇게 하죠.
진짜. 뭐지? 개자석. 아이, 아이, 이거 어디서 아냐고. F10J 눌러도 없어, 내 직업이. 원래 이런 거 임무 목표에 나오는 거 아님? <laughs> 아이, 나 죽이지 마.
반갑습니다.
죽일 거면 저거 연두 죽여. 연두 저 녀석 죽여버려.
안녕하세요. 껌이지. 안녕하세요. 그렇게 하죠. 갑니다.
죽여.
껌이지. 예, 알았어요.
와. 아, 진짜 뭘. 사려줘. 안 돼. 그거. 빨강 이 녀석 눈치가 아주 그냥 백단이구만. 빨강 이 녀석 죽여버려야겠다. 야, 와, 대박. 헐.
<laughs>
반갑습니다.
헐.
예, 껌이지. 예, 알았어요.
아니, 나 뭐지?
갑니다.
아니, 좀 알려주면 안 되냐?
껌이지. 예, 갑니다.
<laughs> 좀 알려주면 안 되냐?
알았어요. 예, 알았어요. 예, 갑니다.
갈색의 확률이 높다.
알았어요. 갑니다. 예, 껌이지. 갑니다.
연두 파란 갈색 중에 일단 처음, 저 거의 이거 마피아, 스타 마피아는 처음 해봐서.
그렇게 하죠. 껌이지. 예, 그렇게 하죠. 갑니다. 껌이지. 그렇게 하죠. 알았어요.
근데 처음인 척 하면은 오래 살아남거든요.
어떻게들 지내세요? 알았어요.
아이, 이 새끼들아, 좀 알려줘.
반갑습니다. 알았어요. 그렇게 하죠.
뭘 날 괜히 살려.
껌이지. 예, 갑니다.
나는 시민일 거야. 오예. 좀도둑 딱 봐도 나빠 보이는구만. 좀도둑 딱 봐도 나빠 보이는구만. 보라 녀석 죽여버려. 와, 뭔가 이긴 것 같아.
반갑습니다.
아, 왜 그래 나한테. 왜.
갑니다.
직업이나 좀 알려줘.
알았어요.
왜 나라는 거야.
갑니다. 껌이지. 예, 그렇게 하죠. 예.
아니, 직업 어떻게 아냐고 이 새끼들아. 아니 막, 아니 나 아니야. 아닐걸? 아닐 거야. 나 지금 뭐 아무것도 안 하고 있어. 너희들 비코만 따라가는 중이야.
뭐죠? 예, 그렇게 하죠.
너희들 비코만 따라가.
갑니다.
안 돼!
껌이지. 알았어요.
안 돼! 살려줘!
껌이지. 예.
살려줘! 안 돼! 안 돼! 아, 너무 아깝고. 아, 아쉽습니다.